됐어. 확실해. 야, 너 맞지? 룩셈버드 두... 아, 그럼 그렇지. 맞습니다. 제 예상이 맞았어요. 룩셈버드 두 번째 보스입니다.
어? 뭐야? 아니, 일도는 킹피그 패닉 왜 이렇게, 그때 이후로 왜 이렇게 소식이 없어?
소식이 없다고 개빡신 우리 코수염 새끼가 왔습니다. 참으로 극혐입니다.
뭐 이 새끼야?
아무것도 아니야, 새끼야.
하하하, 표정 똥 씹은, 표정 똥 씹은 것처럼 될 거 보니까 새들 많이 없나 본데. <laughs> 아주 오랜만에 오더니만 개처발리 있구만 그래. <laughs> 그간 아주 놀고 먹고 왔어?
닥쳐, 이 새끼야. 음. 그래, 대관절 이 새끼는 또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인가? 설마 저기로 오면은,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바로 그냥 보스는 하이패스로 저기까지 떨어져 왔고요. 이러면 운이 아주 좋죠. 밑에서 들쳐 올리면 되는 겁니다. 이러면 얘는 에, 퇴출이네요. 아! 오랜만에 왔다고 디스하는 고수염 새끼 아주 개쉽게 발라 쳐먹었고요. 어, 쳐발라 먹었고요. 아, 잠깐만. 근데 여기 다음 방에 테렌스 있어야 되나? 암튼 이 새끼는 요 새끼예요. 퀘비크 시티 마지막 보스입니다.
어? 아까 나 무서워서 빤스를 쳤다는 그 병신 새끼 또 왔으죠?
닥쳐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무서워서 도망친 게 아니라 일부러 도망친 거야. 저번에 말했지만은 그거 너무 쉽게 깨버리면은 재미가 없잖아. 알맹이가 없잖아, 이 새끼야.
그거를 저번에 너처럼 빙빙 돌려서 말했으죠? 아주 극혐이죠?
닥쳐 이 새끼야. 가뜩이나 아침도 굶었는데 내 오늘 아침 편육될 준비나 하거라 이 새끼야. 나 오랜만에 제대로 돼서 돌아온 패닉 깨느라고, 아, 패닉 깰 생각에 지금 기분이 존나게 힙해 뛴 상태란다.
그러고 나서 나한테 힙하게 쳐받을 거죠?
뭐 이 새끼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음, 그래. 차라리 하를 여기다 이렇게 쓰기는 좀 불안할 것 같기도 한, 아닌가? 어쨌든 왕돈이 새끼 내려왔네요. 원래 이거 처음에 이 새끼 원래 첫 타먹일 때는 테렌스 쓰는 게 아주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하필 테렌스를 거기다 써버려가지고서는 약간 그지같이 됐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저거 출구 출구 오, 예, 좋았어. 출구 웬만큼 정리도 됐고요.
어머, 오랜만에 그 푸, 오랜만에 선풍기 바지에서 방방 뛰는 거는 되게 오랜만이죠? 이 족밥 새끼도 벌써부터 똥 씹은 표정이고.
뭐 이 새끼야?
아니, 그렇게 너무 화내지 마셔. 누가 보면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것 같으죠.
이 새끼가?
분노조절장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으셔? 저기 저 세대, 저기 저 세대다리 새끼들도 그렇더만.
넌 뒤졌다 이 새끼야. 한동안 면상 구경 안 해줬더니만은 아주 이 새끼가 기고만장해졌네요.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출구 정리 아시죠? 저거 티엔티 있는 거 안 해놓으면은 왕돈이 새끼가 저기 탈, 어, 퇴출당하다가, 어, 퇴출당하다가 티엔티에 바꿔서는 다시 선풍기 밭으로 돌아와 버리는 그런, <clears throat> 그런 좀 뭐랄까 불상사가 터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새끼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략 과정에서 너무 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됩니다. 인내심을 갖고 해야 돼요. 인내심을 갖고 해야 됩니다. 음, 궤도도 좀 잘 재야 되고요. 한 지금쯤? 제발! 아, 퇴출 성공이다! 퇴출 성공이!
어, 어, 어디 가죠?
이렇게 저의 그간 수양된 인내심 앞에 왕돈이 새끼는 녹아내렸습니다. 알아서 뒤졌네요. 아하, 이 새끼가 나오는구나. 얘는 처음에 얍셉이 실패하면은 좀 귀찮아지는데 많이.
헤헤헤, 또 보는구나 이 족밥 새끼야.
어, 코수염 돼지인 거는 그렇다 치고 이 새끼는 어떤 새끼냐면 말이죠. 그래서 요하네스버드 이 번입니다. 제가 이거 옛날에 공략집으로 건질 때 몇 번 정도 이거 버블스로다가 밑에 넣고 팽창시키는 얍세비 같은 거 한번 발견한 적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어떤 궤도로 쐈었더라? 타원 궤도로 쐈었던가? 뭐 어쨌든요. 아, 일단 불안하니까 출구나 좀 뚫어놓고 봅시다. 아무래도 불안하니까요. 뭔가 느낌이 쎄합니다. 아니야, 버블스는 아직 쓰면 안 돼요. 버블스는 아직 쓸 타이밍이 아닙니다. 그냥 완전히 just in case라고요. Just in case, 오케이?
그렇지. 하다못해 저거라도 좀 갈아버리려고 했었어요. 이렇게 출구 먼저 뚫어놓는 방식이 내 스타일이야. 음, 그래, 왔는감. 하, 하지만 진짜는 아직 시작도 안 했더라 말이지. 아이고 씨. 어? 뭐야 저거? 아이고 씨. 야, 이럴 줄 알고 출구 먼저 뚫어놓길 정말 잘했다. 그죠? 뭐 물론 와 코수염 새끼가 지금 구르고 있으니까 알아서 한 번 더 저식이 될 수는 있겠지만, 아, 이때 실버나 좀 있었더라면. 근데 출구도 이거 완전히 뚫어놓기가 좀 힘들고. 아이고 씨. 어우, 나 이거 얍세비계도 어디로 쓰는 건지 까먹었는데. 와우 씨, 좆됐다. 저거 거기다가 티엔티까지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그래, 실버 너 마침 잘 왔다. 더군다나 해결사들 총출동했네요. 아니면 잠깐만, 요거 요렇게 쏴본다면은, 에이, 좀 전에 얍셉이 실패한. 그렇지. 그래, 그거야. 와. 아, 젠장, 얍세비개도 까먹어가지고 이렇게 모양 빠지게 깨먹어야 돼. 하필이면은. <clears throat> 미리 알고 오긴 했지만 이렇게 털리는 채로 오니까는 좀 많이. 암튼 이 새끼는 어떤 새끼냐면은 보세요. 제가 일명 대관령이라고 부르는
아주 똥씹을 꼴이 가관이죠? 그러게 막, 그러게 이것도 좀 자주 오지 그랬으죠?
닥쳐 이 새끼야. 암튼 이 새끼는 어떤 새끼냐, 위니피그 삼 번입니다. 제가 일명 대관령이라고 재미삼아 부르는 그 새끼예요. 근데 이것도 <clears throat> 새들 많이 없으면은 좀 여유가 없는데. 그래도 내 스타일대로 간다. 보석을 추가로 쓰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내 스타일대로 간다. 에휴, 오는 길에 아주 모양 빠지게 깨먹겠네요.
중간에서 찍으면 어떠려나? 내려 찍으면 아이고, 왕돈이 엄청 멀리도 날아가네요.
아무튼 그래서 네 스타일 어떤 것이요?
어떤 거냐고? 보면 알 거야. 뭐 다짜고짜 보스부터 건드리는 어떤 분들이랑은 달리 나는 그래도 그분들보다는 좀 용의주도하다고 자부는 알, 자부 정도는 알 수 있거든.
딱 봐도 할 말 없어서 막 지어낸 멘트인 거 다 티나시오?
뭐 이 새끼야?
괜히 들켰으니까 화내는 꼴이 참으로 지랄 맞으시오.
닥쳐 이 새끼야. 지는 뭐 아주 길 하이패스로 뚫려가지고 쳐 구르고 앉았는 주제에.
지는 뭐야 빠지게 보성 쓰고 있는 주제. 어? 어? 어 근데 나 어디로 가는 거죠? 나 어디로 가는 거죠? 이 비탈길로 가면 안 되는, 안 되는 것이죠? 어? <laughs> 병신 새끼? <coughs> 그가 이걸로 수련도 안 하고 놀고 먹은 티가 너무 팍팍하죠?
닥쳐 이 새끼야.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고 이 새끼야. 한 발도 안 남았으면 내가 이렇게 요요 부리고 앉았겠냐 이 새끼야.
어? 어? 나 어디 가는 거죠? 돼지 살리쇼!
아이고 씨. 이것도 존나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